안녕하세요. 오늘은 첫 영상이에요. 오늘은 이 심심할 때 먹는 초코 소라빵 액점을 가지고 와봤는데 오늘은 친척 동생 게스트로도 나오고 재밌게 있으니까 한번 영상 끝까지 봐보세요. 그리고 액괴 지금 소개하러 가볼게요. 고고! 이렇게 이 액점인데 진짜 완전 푹신푹신하고 짱 좋아요. 이거 완전 푹신푹신하고 윤기가. 근데 이게 원래 되게 초코초코한 색인데 이게 화면으로는 약간 회색같이 그런 나와요. 그렇게. 그리고 오늘은 친척 동생이 게스트로 나와서 그거 소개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친척 동생 이 한번 액괴 소개를 해볼게요. 근데 친척 동생은 조금 액괴를 잘 못 만져서 좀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짠! 이거 친척 동생 손이에요. 안녕! 안녕, 인사해.
안녕.
자, 이거 너도 만져! <laughs> 여러분 좀 많이 시끄럽죠? 이해해주세요.
아니요, 나눠서 만들면 되잖아, 방팅. 뭐 이렇게 소란스럽게 만들고 있어.
아니야! 야, 만지가면 너무 이상해. 어머, 여기 묻었다. <laughs> 야, 너도 나와야지, 화면에.
<laughs> 알겠어.
이상한 데만 나와, 지금. 바닥만 나와. 지금 엄청 이게 푹신푹신한데 급진지.
<laughs> 언니 그 말투가 이상해.
갑자기 진지하는데 웃음이 터트려졌다. 사실 친척 동생이, 야, 여기 나 화면에 나와야 된다고. <laughs> 친척 동생이 사실 한 명 더 있거든요. 그 친척 동생도 한번 소개해볼까요? 야, 이거 섞어 빨리 만져야 된다고. 자, 이렇게 다른 친척 동생도 있는데 이게 제 손이고요. 이게 반짝반짝, <laughs> 야, 뭐해? 이게 그 조그만 얘 8살 꼬맹이의 손이고요. <laughs> 꼬맹이 손이고 얘는 뭐지? 아까 나왔던 얘 손이에요.
<laughs> 아, 왜 때려?
야, 여기에 머리카락 꼈다고.
<laughs> 머리카락 빼면 되지, 뭐 이렇게 소란스러워.
머리카락이 색깔이 비슷한데 어떻게 빼?
나 뺐는데, 입술.
너도 만져.
또 만져.
싸우지 마.
언니야, 나 사왔는데 무슨. 야, 잠깐만.
아, 여러분 죄송해요. 너무 저희끼리만 소란스럽게. 야, 영상이 다 나와야 된다고 막 친척들.
우리가 세 손인데 어떻게 이렇게 해. 총에서 여섯 줄이잖아.
자, 그러면 다 한 명씩 개인 타임을 가져도록 할 거야. 먼저 아까 원 친척 동생 맨 앞에 나왔던 친척 동생부터 개인 타임을 가질게요. 짝. 얘가 친척 동생 원인데 그래도 액기를 생각보단 잘 만지네요. 바풍!
바풍이 돼 이게?
바풍 실패.
안 돼. <laughs>
지금 계속 책상에 바닥이 나오는데, 오, 너 잘 만지네. 나 이렇게 네가 잘 만지는 줄 몰랐어. 코코기, 윤기 보여줘.
거의? 용기가 뭐야?
오! <clears throat> 윤기 지금. 자, 그러면 이번엔 제 타임을 한번 가져볼까요? 자, 이제 제 타임인데 저도 액기를 좀 그렇게 잘 만지진 못해요. 지금 밖에서 어른들이 지금 어버이날이라서 다 모여서 시끄럽게 떠들고 계시는데 지금 너무 소란스러워요. 여기는 공공장소야.
아니, 바풍 해봐, 바풍.
바풍? 알겠어. 화질! 응? 바풍이 너무 푹신해서 안 돼.
검은색 바풍. 코코기.
진짜 윤기 대박입니다. 진짜 이거 방탄.
방탄이 왜 나와? <laughs> 방탄 이거보다 100배는 더 좋다고.
아미.
난 방탄보다 원원이 더 좋아.
나도 그렇긴 한데 여러분은 뭐가 더 좋으시나요?
뭐가 아니야, 누구가 더 좋다고 해야지.
아하. <laughs>
<laughs>
여러분은 원원 중에서 누가 제일 좋으신가요? 저랑 마음이 딱 같으신 분은
언니가 100만 원 준대요.
<laughs> 뭔 소리야!
<laughs>
제가 그 채널 분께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릴게요.
그 채널 하는 분이 언니 수도 있잖아.
이름은 비밀.
그냥 구독자일 수도 있잖아.
아, 몰라. 또 많겠지. 나랑 같은 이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딱 있으니까.
근데 그 사람이 언니 채널 안 볼 거잖아.
당연하지, 왜 봐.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. 자, 이제 친척 동생 제가 너무 많이 만졌나봐요, 여러분. 이제 마지막 친척 동생으로 고고.
세배이 너무 많이 쉬었어.
이제 얘가 있는데
할아버지 왜요?
<laughs> 여러분 죄송해요. 갑자기 할아버지가 요구르트 먹을 사람 이러고 들어오셔서 죄송합니다.
문을 잠그는 게 낫잖아.
여러분, 저 지금 발이 너무 간지러워서 이걸 하고 있어요. 너무 좀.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
발이 간지러운 게 아니라 언니 발이 원래 간지러워.
확대샷!
점프!
오, 윤기.
<laughs> 미끄러졌어.
코코기 해봐, 세빈아.
코크 이게 뭔지 모르지? 안 해?
알잖아. <laughs> 왜 그래, 순수한 애한테.
왜 이렇게 가까이 찍어? 액계가 다 안 보이잖아.
자, 그러면 이제 뭐 할까?
액계 던지기.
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안녕!
아니, 다음에 우리 다시 여기서 만날 거 아니야?
안녕! 안녕! 맞아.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 친척 동생 만날지 모르겠지만 안녕!